서울의 한 식당, 단골 손님들로 언제나 북적인다는 이곳. 문 열고 들어서면 가게 안을 가득 채운 손님들로 빈자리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. 이 집 메뉴를 한번 맛보면 단골 되는 건 시간 문제라는군요.
제가 일주일에 두 번씩 옵니다.
아, 일주일에 두 번씩 오세요?
예, 아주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여기 단골종 손님 중에 아주 산 단골 손님이죠.
어허.
우리는 진짜 방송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고 정말 맛있어서 가끔 오는 거예요.
네.
정말이에요. 배가 고프면 일단 이 집이 생각나요.
뭐예요?
여기는요, 묵은지가 통으로 들어가 있어요.
김치찌개?
등장하는 순간 감탄사가 절로.
어?
빨간 빛깔 고운 자태 뽐내는 오늘의 주인공. 비주얼부터 남다르다. 묵은지가 통째로 들어간 통 묵은지 닭볶음탕. 보기만 해도 군침이 꿀꺽. 통째 들어간 묵은지를 살포시 걷어내면 닭고기가 까꿍. 잘 익은 묵은지를 쭉쭉 찢어 입속으로 꿀꺽.
어.
맛있는 묵은지 앞에서 체면은 사치일 뿐.
정말 맛있게 드시네요. <laughs>
다른 묵은지는 이렇게 딱 먹었을 때 식감이 별로 안 느껴지고 물렁물렁한데 이거는 아삭아삭하면서도 그 묵은지의 그, 그 향이 그대로 느껴지니까 이게 닭고기랑 너무 잘 어울려요.
닭하고 묵은지를 도도도도로 말아가지고 한 입에 싹 집어넣으면 아, 대한민국 맛이야.
한국인의 입맛에 딱! 일단 한 입 먹으면 엄지엄지 척척은 자동 발사. 묵은지와 닭고기가 만나 환상의 맛 자랑하는 묵은지 닭볶음탕. 닭고기 위에 묵은지 올려, 이야, 무지개 한 입 먹으면 대체 불가, 비교 불가.
다른 데는 그냥 닭만 이렇게 볶아서 나오는데 여기는 묵은지가 통째로 나오니까 너무 딱 보기에도 맛있어 보이고 어, 다른 집하고 좀 확연하게 틀린 것 같아요.
손님들의 칭찬 세례 받으며 언제나 손님들로 북적이는 오늘의 대박집. 한번 먹어본 손님은 반드시 다시 찾아와 단골이 된답니다.
매출 한 번만 알려주세요.
한 달이면은 한 구천이니까 한 육천에서 구천 정도 돼요.
우와. 한 달에요?
연매출 칠억 대박집 인정!
<laughs>
원래 제가 전 부치는 걸 좋아해요. 장사를 한번 해보자 싶어서 빈대떡을 차려 했어요. 그 손님들이 국물 있는 메뉴를 한 가지 더 하라고 그래서 그 묵은지하고 그 닭볶음탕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싶어서 했어요. 근데 의외로 반응이 좋았고 닭볶음탕을 더 좋아하니까 어, 그래서 닭으로 이제 간판을 아예 걸어버렸어요.
네.
어, 이 주 메뉴가 아니었군요.
그럼 원래 서브 메뉴였는데 이제 메인 메뉴가 된 거예요?
네.
매출 차이가 좀 어떠셔요?
매출 차이가 엄청나게 달라졌어요. 매출이 지금 한 네 배, 다섯 배 늘었어요.
매출을 다섯 배나 올린 효.